곰팡이와 물때로 지저분한 세면대, 위생이 걱정인 변기, 욕실 청소 좋은 방법 없을까요? 나산 레이저 워터건이면 해결됩니다. 쓰던 샤워기 간단하게 연결, 레이저처럼 쫙 강력한 물청소, 세제 거품으로 더욱 깔끔하게, 마음까지 시원한 나산 레이저 워터건. 별도 청소 호스 없이 기존 샤워기 연결만 하면 설치 끝! 온수로 스팀 청소 효과! 세제통에 세제만 넣으면 세제 거품으로 더욱 깔끔하게! 수돗물 직수, 세제양도 3단계 선택! 좁게, 넓게, 다양한 물줄기 선택! 물병이 힘없이 넘어지는 강력 수압! 때를 쏙 빼내는 레이저 수압으로 다양한 욕실 청소! 꽉 막힌 세면대 뚫을 때도 시원하게! 지저분한 욕조도 깔끔하게! 욕실 청소 스트레스까지도 싹 날려드립니다.
와, 진짜 간편하네요. 이제는 남편 퇴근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겠어요.
신개념 욕실 청소 나산 레이저 워터건! 워터건 본체 손잡이, 세제 전용 투입구, 이 모두를 29,800원, 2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더욱 저렴한 56,600원. 이제 욕실이 바뀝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욕실 청소의 개념을 확 바꾼 나산 레이저 워터건. 첫째, 설치가 간편합니다. 기존 사용하시던 샤워기 헤드를 빼고 워터건 꼭지에 샤워기 호스만 돌려 끼우면 끝! 1분이면 설치 끝!
레이저 워터건 하나면 욕실 청소 고민 끝!
둘째, 강력한 수압으로 시원한 욕실 청소! 졸졸졸 수압이 약해 고민이라고요? 물병이 힘없이 넘어지는 강력 수압! 무거운 벽돌까지 쓰러지는 강력 수압! 두부가 형체 없이 사라지는 놀라운 힘! 기존 샤워기 물줄기와 워터건 부착 후의 물줄기 수압 차이 비교되시죠? 비밀은 미세노즐 부착으로 수압 차이에 의한 힘! 타일 틈새에 낀 곰팡이 물때도 깔끔하게! 청소가 힘든 변기안, 손이 닿지 않는 변기 뒤도 깔끔하게! 타일 바닥에 머리카락, 이물질도 깔끔하게! 누렇게 얼룩진 천정도 속 시원하게! 욕실 청소가 쉬워집니다.
와, 레이저처럼 쭉쭉.
말 그대로 레이저 워터건이네요.
셋째, 세제 거품 청소. 온수 스팀 효과로 더욱 깔끔하게 시원한 거품 청소. 청소 세제통에 넣고 세제양을 조절. 손잡이만 돌리면 세제가 팡팡. 선풍기 보호망, 날개먼지도 싹. 에어컨 필터 청소도 손댈 필요 없이 깔끔하게. 지저분한 변기도 반짝반짝. 물때로 얼룩진 세면대 거울도 깔끔하게. 겨울엔 온수로 거품 스팀 청소 효과로 더욱 깔끔하게. 욕실 청소의 해결사 나산 워터건. 워터건 본체 손잡이, 세제 전용 투입구, 이 모두를 29,800원, 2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더욱 저렴한 56,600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